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할 안꽃게입니다. 목포판장에서 가져오는 할 안꽃게고요. 알이 가득 찬 안꽃게고요. 가장 큰 사이즈 1kg 3미짜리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무한볼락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소낙지하고 중소 사이즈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소낙지가 10마리 45,000원, 중낙지가 10마리 50,000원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오늘 5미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5미특대 먹갈치. 목포 먹갈치여서 엄청 부드럽고 맛있는 거 아시죠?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5미특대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5미특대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오늘 한 상자에 10마리씩 들어가는 10미 대갈치 갖고 왔습니다. 사이즈는 500에서 600g 전후로 들어가는 10미 대갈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10미 대갈치고요. 5미짜리가 부담스럽다는 10미짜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황석어도 갖고 왔습니다. 드디어 황석어 가져왔고요. 황석어는 4분의 1상자 54,000원. 지금 이제 황석어 철이 돌아와서 황석어를 가져온 상태고요. 황석어는 굉장히 조림해 드시면 맛있습니다. 튀김해 먹어도 맛있고요. 젓갈 담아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하새우도 갖고 왔습니다. 중하새우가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보이시죠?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오는 목포 완도수산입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중하새우 자연산이고요. 그리고 갑오징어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 15마리씩 들어가는 15미 갑오징어고요. 갑오징어는 15미짜리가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사이즈가 두툼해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15미 갑오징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5미 갑오징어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시미 참돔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참돔은요, 이 사이즈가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딱 드시기 좋은 사시미 참돔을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에서 굉장히 싱싱하고 물이 좋습니다. 횟감 가능하고요. 병어 정말 좋은 걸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복 판매합니다. 지금 오육미 사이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지금 11, 12미도 많이 나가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할판에는 지금 할강성동 구이 지금 경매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판장에서 가져오는 암치홍어입니다. 7.5kg 전후이고요. 그리고 오늘 국내산 홍어 싱싱함 중간맛 완삭 판매합니다. 신안산 돌게도 판매하고 있고요. 5kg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건미역도 인기가 좋습니다. 완도 건미역 최상급이고요. 400g도 판매합니다. 그리고 완도 보길도 건다시마입니다. 400g도 판매하고, 그리고 건갈치입니다. 갈치포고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러시아산 코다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왕특대 부세굴비도 인기가 좋습니다. 가공은 국내에서 했고요. 갈치 속젓도 판매합니다. 500g도 판매하고 있고 4kg부터 통이 아닌 어물 봉지입니다. 오징어 젓하고요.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